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 왕자 여덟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린 왕자가 인사했다. 안녕. 철도의 전철수가 말했다. 여기서 뭘 하고 있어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나는 여객들을 천 명씩 나누어 보낸 일을 하고 있지. 전철수가 말했다. 여객을 싣고 오는 기차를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이번엔 왼쪽으로 이렇게 보내는 거야. 이때 불을 밝게 켠 특급 열차가 천둥같이 웅웅 소리를 내며 전철수 초소를 뒤흔들며 달려갔다. 모두 굉장히 바쁘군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저 사람들은 무엇을 찾고 있지요? 그야 기관차에 타고 있는 기관사도 모를 일이지. 전철수가 대답했다. 그러자 불을 환히 켠 두 번째 특급 열차가 천둥 소리를 내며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달려갔다. 벌써 돌아왔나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이 사람들은 아까 그 사람들이 아니야. 전철수가 말했다. 이건 아까 그 기차와 서로 엇갈려 가는 거야. 그들이 있는 데가 마음에 안 들었는가 보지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인간들이란 자기가 있는 곳이 마음에 드는 일이 없어. 전철수가 말했다. 그러자 불을 환히 켠 세 번째 특급 열차가 천둥 소리를 내며 지나갔다. 저들은 첫 번째 손님을 뒤쫓아가고 있나 보죠? 어린 왕자가 물었다. 뒤쫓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야. 전철수가 말했다. 저들은 기차 안에서 자고 있어. 자고 있지 않으면 하품을 하고 있을 거야. 아이들만이 창 유리에 코를 납작하게 대고 밖을 내다보지. 아이들만은 자기들이 무엇을 찾고 있는지 알고 있어요. 아이들은 천조각으로 만든 인형 같은 걸로 시간을 보내지요. 아이들에게는 인형이 매우 소중해요. 그래서 누가 인형을 빼앗으면 아이들은 울어요. 아이들은 행복하구나. 전철수가 말했다. 안녕하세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어서 오십시오. 장사꾼이 말했다. 이 장사꾼은 갈증을 없애주는 특효약이라는 환약을 팔고 있었다. 일주일에 한 알만 복용하면 그 후로는 아무것도 마시고 싶지 않게 된다는 것이다. 왜 이런 약을 팔고 있어요? 이 약을 먹으면 어마어마한 시간이 절약돼. 전문가들이 산출한 계산이 있지. 이 약을 먹으면 일주일에 오십삼 분 절약이 된다는 거야. 그럼 그 오십삼 분 동안 뭘 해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지. 나보고 만일 오십삼 분을 마음대로 쓰라고 한다면 나는 신선한 물이 솟아오르는 샘으로 천천히 걸어가겠어. 내 비행기가 사막에서 고장을 일으킨 지 팔 일째 되던 날, 나는 저장해온 물의 마지막 한 방울을 마시면서 환약 장수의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
네, 지난날 이야기는 참 재미있구나. 하지만 아직 비행기 수리는 끝나지도 않, 않았고 게다가 마실 물은 한 방울도 없으니 나도 시원한 샘터로 천천히 걸어갈 수만 있다면 정말 좋겠는데. 내 친구 여우가... 어린 왕자가 나에게 말을 꺼냈다. 꼬마 친구 여우 따위에 관해선 이제 그만 이야기해. 왜 하지 마? 지금 목말라 죽일, 죽을 지경이야. 어린 왕자는 내 말뜻을 몰라서 이렇게 대답했다. 죽을 지경이라도 한 사람의 친구를 가졌다는 건 다행한 일이지. 이를테면 나는 친구로서 여우가 있어 정말 기뻐. 이 꼬마는 위태로운 지경에 있는 것을 모르고 있군. 배고픈 것도 모르고 목마른 것도 모르니 그렇겠지. 이 꼬마에게는 햇빛만 조금 있으면 되니까. 그러나 어린 왕자는 나를 뚫어지게 바라보더니 내 속을 짐작한 듯 이렇게 말했다. 나도 목이 말라. 샘을 찾아보자고. 나는 몹시 지쳐있는 시늉을 했다. 이런 끝없는 사막에서 발길 닿는 대로 샘을 찾아 나선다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그래도 우리는 찾아 나섰다. 우리는 몇 시간 동안 말없이 터덕터덕 걷고 또 걸었다. 그러자 어둠이 깔리고 별이 하나 둘 나타나기 시작했다. 나는 이제 갈증이 심해져 열이 오르기 시작했다. 별을 바라보았다. 그것은 마치 꿈속에서 보는 듯했다. 아까 어린 왕자가 한 말이 내 기억 속에 가물가물 떠올랐다. 너도 물이 먹고 싶어? 나는 어린 왕자에게 물어보았다. 그러나 그는 내 질문에는 대답하지 않고 다만 이렇게 말해주었다. 물은 마음에도 좋을지 몰라. 나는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알 수 없었다. 그러나 나는 묻지 않고 입을 다물었다. 설사 내가 그 까닭을 다시 묻는다 해도 시원한 답이 나오지 않을 걸 잘 알고 있었다. 어린 왕자는 지쳐서 주저앉았다. 나도 어린 왕자가 옆에 앉았다. 어린 왕자는 얼마 동안 잠자코 있다가 이런 말을 했다. 별들이 아름다운 건 보이지 않는 한 송이 꽃 때문이지. 나는 대답했다. 그야 그렇지. 그리고는 나는 더 이상 아무 말도 않고 달빛을 받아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울퉁불퉁한 모래이랑을 바라보고 있었다. 사막은 아름다워. 어린 왕자는 또 말했다. 그 말은 사실이었다. 나는 항상 사막을 좋아했다. 모래 언덕에 앉아 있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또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그러나 이런 무거운 침묵 속에서 무엇인가 생동하며 번뜩이고 있다.
사막이 아름다운 이유는, 어린 왕자가 말했다. 사막이 어딘가에 샘을 숨기고 있기 때문이야. 나는 모래가 신비스럽게 빛나는 까닭을 갑자기 깨닫고 놀랐다. 나는 아주 어릴 때 낡은 집에서 살았는데 그 집에는 무슨 보물이 묻혀 있다는 소문이 퍼져 있었다. 그러나 아무도 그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없었다. 또 그걸 찾으려고 해본 사람도 없었다. 집 전체가 야릇한 마술에 걸려 있는 듯 했다. 우리 집은 마음속 깊숙이 한 가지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렇지. 나는 어린 왕자에게 말했다. 집이건 별이건 사막이건 그들을 아름답게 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야. 기쁘네. 당신이 나의 여우와 같은 말을 하니까. 어린 왕자가 잠이 들어 나는 그를 품에 안고 다시 걸어갔다. 나는 크게 감동되어 가슴이 뭉클해짐을 느꼈다. 마치 나는 깨지기 쉬운 보물을 안고 가는 것 같았다. 이 지구상에서 이보다 더 쉽게 깨질 것은 아무것도 없을 듯한 느낌이 들었다. 나는 달빛을 받은 어린 왕자의 창백한 얼굴을 보았다. 그의 사르르 감은 눈과 바람에 나부끼는 곱슬곱슬한 머리칼도 보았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생각했다. 지금 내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껍데기에 불과해. 가장 소중한 것은 보이지 않는. 어렴풋한 미소를 띠며 어린 왕자의 입술이 약간 열렸을 때 나는 또 생각했다. 어린 왕자의 잠자는 모습을 보고 이토록 감동하는 것은 한 송이 장미꽃에 대한 그의 성실성 때문일 거야. 비록 잠들어 있어도 그의 가슴속에 등불처럼 붉게 타오르는 한 송이 장미꽃의 영상이 있기 때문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니 더욱 어린 왕자가 깨지기 쉬운 존재임을 느꼈다. 나는 어린 왕자가 마치 한 줄기 바람만 불어와도 꺼져버릴 듯한 등불처럼 느껴져서 더욱 소중히 안고 가야만 했다. 이런 생각을 하며 걸어가는 사이에 날이 밝을 무렵 마침내 나는 샘을 발견했다. 인간들은 모두 특급 열차를 타고 가지만 자기들이 무엇을 찾고 있는지 모르고 있어. 그래서 그들은 급하게 돌아다니고 공연히 흥분해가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그리고 어린 왕자는 덧붙여 말했다. 그것은 다 부질없는 헛수고이지. 우리가 도착한 우물은 사하라 사막에 있는 샘 같지가 않았다. 사하라 사막의 샘은 모래 속에 뚫린 구멍일 뿐이다. 그러나 우리가 발견한 샘은 마을에 있는 우물 같았다. 그러나 주위에는 마을 같은 건 하나도 없었다. 나는 꿈을 꾸고 있는 느낌이었다.